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어제는 밤 열 시에 잠들었고 새벽 세 시에 깼다. 새벽 세 시부터는 자다 깨다 반복했다. 그리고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났다. 그리고 베란다로 나가서 아침 햇살을 본다. 좋은 하루 시작에 감사하다. 좋은 잠 주심에 감사하다. 맨발 걷기 알게 됨에 더욱 감사하다. 어제는 낮 열두 시에 한 시간 운동화를 신고 천변을 걸었고 저녁을 먹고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학교 운동장에서 한 시간 맨발 걷기 했다. 좋은 수면이 계속 유지되고 있으니 정말 살만하다. 신바람이 난다. 빛이 우리 눈의 망막을 통해 들어오면 세로토닌 신경이 활성화된다. 그래서 어제는 낮의 햇빛과 저녁의 석양을 보며 산책했다. 그리고 마음 편히 먹고 긍정적인 생각하며 나에게 칭찬해준다. 잘 살고 있어 고맙다고. 결과는 좋은 수면으로 이어졌다. 오늘도 좋은 하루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잘 살겠습니다.